장바티스트 그레즈의 중풍 환자와 그의 가족은 단순한 가정 풍경을 넘어 가족의 애정과 병간호의 무게를 담은 사실주의적 작품입니다. 화면 중앙, 중풍으로 거동이 어려운 아버지는 의자에 기댄 채 힘없이 눈을 감고 있습니다. 그의 곁에는 수프를 준비한 아들, 지쳐 기대 선 아내, 그리고 걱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는 손자 손녀들이 있습니다. 작품은 노년의 질병이 한 사람만의 고통이 아니라 온 가족의 시련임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환자를 둘러싼 인물들의 모습은 가족의 사랑과 연대를 드러냅니다. 오늘날 초고령화 사회에서 가장 큰 과제로 떠오른 치매 역시 이 작품의 메시지를 떠올리게 합니다. 완치가 없는 병이지만 가족의 돌봄과 애정은 환자의 마지막 삶을 지탱하는 힘이 됩니다. 존 에버렛 밀레이의 대표작인 천칠백사십육 년의 방면 명령은 십팔 세기 자코바이트 반란에 참여한 스코틀랜드 병사가 감옥에서 풀려나는 장면을 그리고 있습니다. 여인은 아이를 품에 안은 채 맨발로 서서 관리에게 방면 통지서를 내밉니다. 남편은 지친 몸을 아내의 어깨에 기대며 감정을 숨기려 하고 충직한 개는 주인의 손을 핥으며 재회의 기쁨을 드러냅니다. 하지만 정작 아내의 얼굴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남편의 자유와 바꾼 것은 다름 아닌 자신의 희생, 성상납이었기 때문입니다. 밀레이는 아이를 안은 여인을 성모자상처럼 묘사하고 파란색 천과 맨발, 바닥에 떨어진 프림로즈를 통해 그녀의 고난과 순결을 상징화했습니다. 이 작품은 공개 당시 사회적으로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으며 스코틀랜드 여성의 인권 문제와 희생을 강렬하게 드러낸 역사적 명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에두아르 마네의 폴리 베르제르의 술집은 그의 말년 걸작이자 사실상 미술적 유언장이라 불립니다. 십구 세기 파리의 대표적 유흥지였던 폴리 베르제르는 단순한 술집이 아니라 극장, 서커스 쇼 등이 결합된 공간으로 화려함 뒤에 욕망과 사회적 불평등이 공존했습니다. 화면 정면의 술집 여직원은 손님을 맞이하지만 그녀의 얼굴은 활기와 환대가 아닌 공허와 체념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녀의 뒷모습은 거울에 반사되어 한 남성과 대화하는 모습으로 나타나지만 구도는 어색하고 원근법마저 깨져 있습니다. 마네는 굳이 이 모순된 구도를 선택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여직원의 공허한 표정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 술집 여직원 다수는 매춘을 겸했으며 자신을 술과 함께 판매되는 상품처럼 내놓아야만 했습니다. 마네의 작품은 화려한 파리의 유흥을 그린 듯 보이지만 사실은 그 뒤에 감춰진 상품화된 여성의 삶과 도시인의 고독을 폭로하는 사회적 고발장이기도 합니다. 십칠 세기 네덜란드 회화의 황금시대, 가장 사랑받은 장르는 풍속화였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일상을 담은 듯 보이지만 그 속에는 도덕적 교훈과 종교적 상징이 숨어 있었습니다. 헤라르트 도우의 양파 다지는 소녀도 그중 하나입니다. 언뜻 보면 부엌에서 양파를 써는 하녀의 평범한 모습 같지만 양파는 고대부터 최음제로 여겨졌고 당시 풍속화 속 하녀는 종종 유혹과 교태의 상징으로 등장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의 눈빛 역시 단순한 집중이 아니라 은근한 유혹으로 읽히기도 합니다. 쓰러진 물병과 비어있는 새장은 순결의 상실을, 매달린 새는 성적 은유를 떠올리게 합니다. 그와 대조적으로 하녀 옆의 소녀는 순수와 무구함을 상징하며 오히려 긴장감을 더합니다. 결국 이 그림은 단순한 부엌 풍경에 머물지 않고 일상의 이면에 숨어있는 타락과 유혹을 경계하는 상징적 메시지로 해석될 여지를 남깁니다.